네, 중계석에 나와 있습니다. 12월 1일 금요일 신특별한 포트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11월 포트의 최종 결과를 보는 날입니다. 과연 11월 수익률 대결에서 누가 최종 승리를 했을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박철수 매니저와 송률 매니저의 각각 1위 종목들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박철수 매니저의 삼성중공업 14.8% 수익률 보여줬고요. 송률 매니저의 한화오션 21.12% 보여줬습니다. 두 종목 간의 격차는 6.32% 나면서 송률 매니저의 이 한화오션이 최고 수익률에서 1위를 하면서요. 11월 포트에서 송률 매니저가 최종 승리를 했습니다. 자, 각각 그 매니저별 포트 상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송률 매니저의 포트입니다. CNC 인터내셔널 최고 수익률 11.19% 보여줬고요. 한화오션은 모든 종목 중에 1위 종목이죠. 매수가는 24,150원이었고 최고가 29,250원, 최고 수익률은 21.12% 보여줬습니다. 인터로조는 최고 수익률 10.66% 보여줬습니다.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두 종목 새로 들어왔습니다. SK오션플랜트와 메쎄이상이 들어왔는데요. 최고 수익률은 각각 2.64, 13.66% 보여줬습니다. 이번에는 박철수 매니저의 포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H 최고 수익률 8.44% 보여줬고요. 삼성중공업은 이 박철수 매니저의 1위 종목입니다. 매수가는 7,230원이고요. 최고가 8,300원 보여줬습니다. 최고 수익률 14.8% 보여줬습니다. 계속해서 포트 상황 보도록 하죠. 자, 두 종목 새로 들어왔는데요. 오리온과 HPO입니다. 각각 수익률은 최고 수익률 0.25%, 2.49% 보여줬습니다. 여기까지 특별한 포트 상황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매니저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1월 결산을 임혜정 아나운서가 전해드렸고요. 최고 수익률을 두고 대결하는 두 분의 대결, 송률 매니저의 한화오션이 21.12%로 우승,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11월 어떻게 송률 매니저 축하드립니다.
예, 뭐 다 같이 뭐 이렇게 좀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뭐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11월 달에 뭐 생각보다는 안 올랐던 부분도 있는데 그래도 조선주 같은 경우는 이제 매니저님이랑 저랑 똑같거든요. 마켓을 보는 시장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약간 중장기적 관점으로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리고 또 눈에 띄었던 게 지난주에 편입했던 메쎄이상 종목 소개도 잘 해주셨던 기억이 나는데 13%, 물론 이게 뭐 엑스포는 개최가 불발이 됐지만 13%대 수익률을 보였어요?
예, 분명히 메스해상 말고도 다양한 종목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근데 앵커님께서 꼭 집어가지고 지금 엑스포 관련주를 말씀해 주셨는데 메스해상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3,000원 목표가를 제시해드렸습니다.
예.
2,995원까지 가더라고요. 제가 보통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단기적 매물대를 많이 잡아드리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메스해상 같은 경우는 마이스 산업의 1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스 산업이라고 하면은 뭐 대규모 전시회, 박람회를 이제 개최하는 산업을 말하는데, 메스해상 같은 경우는 실적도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굳이 우리가 엑스포 모멘텀 아니어도 계속해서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또 다른 종목들 리뷰해 주실 게 있습니까?
아니요, 없습니다.
삐치신 거 아니죠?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뭐 최근에 근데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격 대응 전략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엑스포 같은 경우는 물론 개최를 희망하면서 그 이후까지 바라보는 분들도 계셨겠지만 이렇게 송률 매니저처럼 일정 구간 한 뭐 10% 정도의 수익을 보고 들어가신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저는 유효한 전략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박철수 매니저님 리뷰도 좀 부탁드릴까요?
저는 리뷰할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지금 지난 11월 달에 소개드렸던 종목들이 대다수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줬거든요.
예.
제가 사실 수익도 중요하지만 좀 안정성을 좋아하다 보니까 창보다 방패 종목을 많이 갖고 왔습니다.
예, 예.
그래서 대부분 무난했지만 딱 하나 제가 좀 걸리는 게 글로벌 텍스프리인데, 이게 지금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그때 추천드리면서 목표가와 그다음에 손절가를 표시를 해드렸었고 그걸 제가 그대로 저장을 해놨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번 주에 이제 손절가를 이탈을 했습니다.
그러네요.
그래서 좀 아쉬운 모습인데, 일단은 글로벌 텍스프리는 지금은 사실 추세 자체는 하방이기 때문에 지금 뭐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을 낮추라라는 건 아닙니다. 물론 항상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할 때는 주가가 올라가는 걸 보고 들어가는 게 맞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일단 최근 들어서 3거래일 정도 외국인들 수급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슬슬 이제 바닥권을 형성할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일단 지금 200일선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반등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후면세점 관련해서 이런 tax를 환급해주는 회사 중에는 뭐 부동의 1위 기업이기도 하고요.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회사는 지금 역대 최대 실적을 계속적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방송에서 투자 포인트로 하나가 뭐였냐면 정책 기대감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사후 면세점의 즉시 환급 그 규모가 일단 250만 원에서 500만 원으로 올라갔습니다.
예.
그래서 더욱더 좋아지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떤 차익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회사에 대한 어떤 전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긍정적이기 때문에 신규 진입도 이제 반등 나오기 시작하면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글로벌 텍스프리에 대한 전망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분이 가지고 오신 새로운 12월장 신규 편입 종목을 들어볼 차례인데요. 우리 송률 매니저의 두 종목 이어서 소개해 주시죠.
예, 오늘 방산에 대해서 약간 높았었는데요. 오늘 방산입니다. 방산 두 종목 얘기 드릴 텐데.
방산만 두 종목입니까?
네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풍산입니다. 예, 풍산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사업 부문이 있습니다. 신동 사업 부문, 방산 부문 사업 두 가지를 영위하고 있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최근에 자회사를 통해서 2차 전지 핵심 소재를 만드는 기업을 인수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더해질 수 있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 사업은 신동 사업을 영위를 하는데 구리 가격이 굉장히 영향력을 크게 미치고 있습니다. 구리 같은 경우는 이제 세계 최대 구리 광산 기업이 10월 기점으로 해가지고 생산을 중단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리 가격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속에서도 중국이 경기 부양을 발표하면서 구리 수요 증가가 지금 현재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럼에 따라서 지금 최근에는 구리 가격이 반등을 하고 있는데 저는 추가적으로 풍산 같은 경우는 구리 가격 상승을 통해서 매출 성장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실적입니다. 4분기 실적이 호실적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제 풍산 같은 경우는 방산 매출액 같은 경우는 4분기에 한 4,060억 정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사상 최대 분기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 대응 전략은 매수가는 오늘 시초가고요. 목표가는 4만 원, 손절가는 3만 3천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풍산이었고요. 목표가는 4만 원이고 손절가는 3만 3천 원으로 제시를 해 주었습니다. 다음 종목이요?
예, 두 번째 종목은 한국항공우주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방산주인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노후 전투기 교체 수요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한 40년 된 전투기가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수요를 교체하기 위해서 지금 다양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데 일단은 공군에서 2032년까지 KF-21을 120대 배치시킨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수주 기대감이 더해질 수 있는 종목이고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본격적으로 완제기 수출이 본격화가 되는 게 한국항공우주입니다. 폴란드뿐만이 아니라 기타 국가도 본격적으로 인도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실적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해서 올해 예상 매출액은 33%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62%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격 대응 전략은 매수가는 오늘 시초가 보도록 하겠고요. 목표가는 53,000원, 손절가는 43,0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률 매니저의 두 번째 편입 종목은 한국항공우주고요. 목표가 53,000원, 손절가는 43,000원이었습니다. 이렇게 방산주만 두 종목을 가지고 오셨으니 제가 방산주 top pick이 뭡니까? 라고 했을 때 답을 쉽게 못하셨네요.
예, 맞습니다. 또 이제 앞전에도 가져왔기 때문에 네, 뭐 다섯 손가락 다 아픈데 뭐가 제일 아프냐 할 수가 없죠.
예.
예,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골라온 종목은 풍산과 한국항공우주였고요. 이번에는 박철수 매니저의 두 종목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이요.
네, 첫 번째 종목은 로봇입니다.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고 최근까지도 흐름이 좋았다가 오늘 조금 차익 매물로 밀린 로봇 대표 종목입니다. 바로 감속기 관련된 <laughs> SPG입니다. 일단 지금 감속기 선도 기업이죠. 지금 SPG와 SPB테크 두 회사 다 좋은데 실적적인 부분만 본다면 여기가 더 매력적이고요. SPB테크 같은 경우는 실적이 이제 turnaround 되기 시작하면 좀 더 탄력은 더 좋을 수 있다. 좀 더 가볍기 때문에. 그래서 둘 다 장단점이 있고 하지만 둘 다 매력이 넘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두산 로보틱스가 엄청 많이 올랐지만 이게 차익 매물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순환매가 들어갈 수 있다는 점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감속기는 사실 로봇 제품의 거의 한 30%에서 40% 정도를 담당하고 있는 3대 핵심 부품입니다. 이게 없으면 이제 뭐 로봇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핵심 부품인데 지금 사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국내 유일 3대 감속기를 모두 다 생산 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고객사로 LG에너지솔루션, 뭐 SK온 너무나도 많은 기업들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적이 좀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해외 비중이 76%이기 때문에 사실상 마진율도 꽤 괜찮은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차별화된 실적에 대한 부분인데요. 로봇주들 기대감만 있고 실적이 좀 안 나오는 기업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종목은 좀 중장기로 넣기가 좀 불안한 면들이 있는데 SPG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적을 한번 보시면 최근 3개년 연매출이 4천억 원대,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200억 원대를 계속 유지를 좀 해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차별화된 실적이 있기 때문에 내년 같은 경우는 역대 최대 실적까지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게 지금 보통에 있는 증권가의 view입니다. 그래서 실적만 보더라도 담아볼만하다. 그래서 눌림을 항상 골라갈 수 있는 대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정책 기대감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첨단 로봇 산업 전략 1.0이 올해 안에 나온다면 전 개인적으로 좋겠는데 뭐 연기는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분명히 발표될 거기 때문에 이게 다시 한번 로봇주들 전반적으로 힘을 좀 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PG 이제 두산 로보틱스를 좀 따라가면서 키 맞추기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조금 관망세가 나오면서 지수가 좀 밀렸기 때문에 더 들어가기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수가는요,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종목들은 시초가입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42,000원 이상, 손절가는 32,000원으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종목 SPG고요. 약간의 조정을 또 받고 있다 보니까 신규 진입하기 좋다라는 평을 해주셨습니다. 목표가는 42,000원까지 제시가 됐습니다. 두 번째 종목 뭡니까?
두 번째 종목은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습니다. 알맥입니다. 알맥.
아, 예.
네, 이 회사는 이제 알루미늄 케이스와 프레임을 제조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전기차 부품 주요 고객사로 보면은 뭐 LG 에너지 솔루션, 그다음에 리비안, SK온, 뭐 대표적인 글로벌 기업들과 거래를 꾸준하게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일반적인 알루미늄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제 깨지면서 문제를 많이 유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회사는 깨지는 게 아니라 찌그러진다라고 할까요? 그래서 훨씬 더 안정성 면에서 좋기 때문에 글로벌 고객사로부터 계속 러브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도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니까요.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안정적인 수주잔고가 매력적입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미국 루시드와 한 2천억 원대 공급 계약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캐나다 2위 자동차 부품사죠. 리미나와 이제 또 1,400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이 있었습니다. 현재 최근까지 제가 확인한 걸로는 수주잔고가 한 2조 정도 있거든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수주잔고가 안정적으로 쌓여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실적도 앞으로 안정적인 실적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가격 전략이요.
네, 지금 현재 가격권에서 접근 가능합니다. 시초가고요. 그다음에 목표가는 7만 원, 그다음에 손절가는 4만 5천 원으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 시장 보면은 새롭게 상장하는 신규 상장주들의 관심이 많이 쏠려 있고 그러다 보니까 비교적 최근에 상장한 종목들도 함께 탄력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알맥 과연 어떤 흐름을 보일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는 7만 원, 손절가는 4만 5천 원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자, 이 종목들 다 잘 가는지 한번 지켜보시고요. 이제 못다한 이야기와 설명들 만나볼 수 있는 방송과 또 밴드 이야기 소개해 주시죠. 먼저 송률 매니저님.
예, 저희가 이제 매일마다 다양한 정보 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제 여러분들한테 추천주 포함해가지고 간략하게 영상을 또 올렸습니다. 이 영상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창구가 있죠. 네이버 밴드에 송률 검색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이버 밴드에서 송률을 검색하시면 뭐 영상 포함 다양한 자료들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박철순 매니저님.
네, 알맥이 이미 작년 영업이익을 뛰어넘는 실적을 올해 달성을 했습니다. 이런 상세한 내용들 시간 관계상 말씀을 못 드렸는데 오늘 추천드렸던 SPG와 그리고 알맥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다음 주 주요 증시 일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이버 밴드에 박철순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더 다양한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밴드에서 박철순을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박철순 매니저님은 이 알맥 종목 선정하는 데 있어서 방금 제가 이야기한 그 약간 신규 상장주들에 대한 관심이 쏠린다.
네.
이 부분도 약간 반영이 됐습니까? 어떻습니까?
일단 신규 상장주들이 좋긴 한데 사실 저는 이제 신규 상장주를 청약 넣으신 분들은 빨리 팔기를 좀 바라거든요. 초반에는 예측이 좀 어렵습니다, 사실.
예, 예.
그래서 기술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괜찮은 회사들은 초반에 이런 수급적인 변동성만 없어지고 바닥을 만들면 사실 들어가기 좋은 종목들 많거든요. 알맥 지금 엄청나게 많이 빠졌습니다. 이제 반등 시작을 이번 주에 들어갔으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알맥에 대한 추가 설명까지 들어봤습니다. 오늘 두 분과 함께한 스치면 상한가 스페셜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12월이 시작됐습니다. 12월도 좀 잘 올라가면서 마무리되는 그야말로 한 해 마무리가 잘 되는, 매듭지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스치면 상한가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